안녕하세요. 뷰티라고 우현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안경 쓰신 분들 특히 집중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우선 이렇게 안경을 쓴 분들이 문제점이 뭐냐면 안 웃을 수가 없잖아요. 웃으면 이 볼이 다, 그리고 이 콧대 이런 부분이 닿다 보니까 나중에 안경을 딱 벗었을 때 밀리고 찍히고 유분까지도. 그래서 오늘은 안경 쓰신 분들의 베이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첫 번째 제품부터 보실까요? 사실 이렇게 밀리고 찍히고 하는 거는 저는 안경 쓰신 분들은 특히 베이스를 얇게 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안경이 이렇게 딱 닿아서 이렇게 밀리다 보면 그 부분이 닿았을 때도 조금 덜 찍히고 덜 밀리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첫 번째 해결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자, 프라이머죠. 그러니까 수분감을 조금 어느 정도 줘야 돼요. 왜냐하면 그 위에 발라야 되는 부분이 최대한 얇고 그리고 파우더리한 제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속이 건조하면 안 되겠죠. 수분감 있는 제품을 가지고 깔아줄 경우에는 어, 피부 자체가 촉촉하면서도 어, 결 자체가 굉장히 야들야들해집니다. 그럴 경우에는 이제 피부 자체가 수분감이 꽉 찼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 제품은요, 바로 이 제품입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자외선 차단제예요. 특히 이렇게 안경을 쓰면 이 유리잖아요. 빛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안경 쓰신 분들은 특히 이 부분의 이 안쪽이 잡티가 더 생긴다거나 주름이 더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완벽 차단을 위해서 자외선 차단제를 굉장히 꼼꼼히 발라줘야 되고 또 밀착감이 있는 제품을 선택해 주셔야 된다는 거. 자, 질감 한번 또 볼까요? 굉장히 또 얇아야 되겠죠. 얇게. 그래서 약간의 밀리는 부분이라든가 이 볼 부분을 굉장히 얇게 꼼꼼히 발라주시고 두들겨 주시고 안착시켜 줘야지만 밀리지 않는다는 거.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는 그래요. 자외선 차단제도 뭐 오백 원어치 동전만큼 발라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겹겹이 쌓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혹시나 이 부분의 그 잡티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걱정된 분들은 한번 깔고 나서 또 한번 레이어드 하는 방법으로 얇게 깔아주시는 걸로 추천드려요. 그 다음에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. 근데 쿠션이 뭐 다 같은 쿠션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? 밀착감뿐만 아니라 얇게 베이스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, 어, 지금처럼 이렇게 자, 한번 제품 질감을 또 봐야 되겠죠? 다른 제품보다는 조금 아주 얇은 베이스입니다.
지금 티가 나나요? 색깔이 같아서 티가 잘 안 날 것 같은데, 자, 지금 약간 처음에는 촉촉한데 약간 매트해지는 마무리감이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얇게, 최대한 얇게 이 찍히는 부분, 밀리는 부분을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굉장히 얇은 베이스의 쿠션을 선택했어요. 그리고 나서, 어, 부분적으로 약간 커버할 부분은 완벽 커버는 되지 않습니다. 약간의 레이어드해서 한 번씩 더 발라주는 걸 추천해드리고, 마지막으로 이 제품입니다. 열어봤을 때 이렇게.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얇은 질감을 선택했고 그 다음에 밀착감 있게 베이스를 발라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. 그래서 제품을 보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곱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얇게. 그래서 분첩으로 이용해서 발라서 그 부분을 얇게. 근데 저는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또 건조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소량으로 부분적으로 찍힐 부분, 안경 테두리에 찍힐 부분을 부분적으로 이렇게 꼭꼭 눌러서 그 위에다가 이렇게 밀착감 있게 조금 눌러서, 어떤 기법이냐면 약간 눌러서 밀리지 않게끔 만드는, 제가 안경을 딱 써보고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웃었을 때 여기 볼 부분 닿는 부분을 이렇게 꼭꼭 눌러서 안경 여기 돼 있는 부분 눌러서 정리하는 거.